아니면은 지금 미리 조금 하면 이제 내년까지도 조금 막아줄 수 있게끔 하시던지, 이분들은 풀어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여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2025년 남은 하반기, 얼마 안 남긴 했는데, 남은 하반기에 양띠분들의 뭐 운세를 한번 여쭤보려 와봤어요.
네. 네.
그래서 양띠분들은 좀 남은 하반기 어떤 운세를 많이 보이시는지 한번 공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띠분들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시기이긴 해요.
네.
그래서 생각지 못한 인연들이 들어오고, 그 인연이 악연으로 들어오든 이제 귀인으로 들어오든 어쨌거나 새로운 인연들로 인해서 뭔가 내 운명이 조금 변화가 되는 시기라고 나오거든요.
네. 음,
그래서 뭐 좋은 사람을 만나면 좋은 쪽으로 발전을 하겠지만, 안 좋은 이제 나쁜 영향을 끼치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내가 자칫 잘못하면 크게 금전을 잃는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이제 운명이 완전히 바뀌어 버린다든지 이런 것들이 보여져서 조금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극과 극으로 나뉜다라고 보여지는 거거든요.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좋은 인연이 들어온다고 하면 당연히 좋겠죠. 근데 사업하시는 분들을 본다라고 하면 내가 잘못하면 뭐 동업자를 선택을 하든 아니면 거래처를 선택을 하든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는 확률도 굉장히 높고, 좋은 선택을 할 수도 있지만 이런 중간에 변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있고요.
네네. 음, 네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양띠분들 뭐 집안에 아이가 태어나거나 내 자식이 태어나거나 이렇다고 하더라도 나랑 조금 부딪히는 이런 자손들이 조금 태어날 수 있는 시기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기는 너무 예쁘지만 나랑 조금 부딪힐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다 태어나는 달마다 조금씩은 다를 수는 있어요.
어, 네. 음,
근데 올 하반기가 특히 이제 하반기에 태어나는 아기들이 있다라고 하면 잘못하면 그 아이로 인해서 조금 힘들거나
음, 음,
이제 그건 이미 정해져 있긴 하지만 그래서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삼재이기 때문에 그런 영향을 받을 수는 있어요.
음,
내가 조금 힘들어야 되는 시기에 누군가가 찾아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기랑 나랑 정말 많이 부딪혀서라기보다는 이제 아이가 태어남으로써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서 원망이 조금 아이한테 갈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해요.
음, 음,
그리고 뭐 금전적인 부분도 그렇고 내 뜻대로 조금 안 되는 이런 상황들에 조금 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게 좋고요.
음, 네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계획하고 결정한 대로 살아왔던 분들이 굉장히 많지만 이 계획이랑 결정들이 많이 흐트러지는 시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내가 원래 사람 보는 눈이 정말 좋은데 이 하반기에는 누가 다가오더라도 다 좋은 사람인데 나쁘게 보이고 나쁜 사람인데 좋게 보이고 이렇게 나한테도 혼돈이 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느 정도 거리를 두면서 친분을 잘 유지를 해나가는 게 더 필요하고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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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양띠분들이 운이 확 열려있다라고 보이기는 조금 어렵고요.
네네.
그러니까 삼재가 들어오면서 내 운이 들어오더라도 삼재가 이걸 쳐내는 성격을 가진 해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좋은 일이 있으려고 해도 자꾸 뭔가 어딘지 모르게 불안한 마음을 가진다든지 아니면은 뭐 판단을 당장 해야 되는데 미루는 상황이 생긴다든지 이렇게 운기 자체가 조금 흐트러지는 시기라서 이분들은 뭔가 뭐 삼재풀이를 하셨던 분은 또 이제 내년에는 꼭 하셔야 된다라고 보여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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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안 하셨다라고 하면 이제 올해 이제 동지가 지나면서부터는 삼재풀이는 꼭 하셔야 되는 걸로 보여져요. 아니면은 지금 미리 조금 하면 이제 내년까지도 조금 막아줄 수 있게끔 하시던지 이분들은 풀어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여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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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양띠분들한테 어떤 인연이라던가 사람 간의 어떤 교류라던가 이런 사람 관련된 운들이 많이 보이시나 봐요.
네. 네.
근데 이분들이 귀인일 수도 있고 그게 나한테 피해를 주는 악연 혹은 조금 좋지 않은 구함일 수도 있다는 건데 그럼 이런 시기에는 좀 어떻게 사람을 대하는 게 좋을까요?
네. 그러니까 너무 멀지도 가깝지도 않고 좋고 싫음을 너무 표현하시면 안 되죠.
음,
그냥 어느 정도 그냥 가깝게는 지내되 내가 선은 만들어서 선은 조금 지키면서 유지를 해나가셔야 되는데, 귀인으로 다가왔는데도 내가 대하는 것 때문에 악인으로 변질될 수도 있고요.
음,
악인으로 들어왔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귀인으로 변화하는 현상도 보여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무조건 좋다 나쁘다라고 보여지지가 않아서, 그래서 내 나쁜 걸 조금 이제 삼재풀이라든지 이런 걸 해서 나쁜 걸 걷어내면 그래도 이 사람 간의 마찰이 아니고 오히려 합이 드는 걸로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나쁜 걸 풀어내야 운이 들어올 수 있어요.
어, 아, 음, 네, 음, 음, 네네,
풀어내지 않고 운만 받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가볍게라도 조금 풀어내는 게 필요하시다라고 보여지고요.
음, 네네,
그리고 뭐 40대 이제 양띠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만 받을 수 있는 운도 있어요.
음,
그래서 그분들은 올해가 지나가면 이제 그 이후에는 올해 왔던 운을 제대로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남은 기간이라도 운을 받는 행위를 하시는 건 좋고요.
음, 아, 또 그런 세부적인 부분들은 또 개개인마다 또 다르니까 그런 부분은 상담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은 이 양띠분들이 삼재이다 보니까 그런 영향이 큰 거잖아요.
네, 그쵸. 네. 네.
그럼 이분들은 예를 들어서 뭐 사람으로 인해서 뭐 동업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투자 제의를 받는다던가 이런 기회가 오셨을 때 이런 것들은 잡는 게 좋을까요?
네.
아니면 좀 생각을 깊게 해보는 게 좋을까요?
그거는 각자가 조금 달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게 정말 기회여서 정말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분들이 있고, 잘못된 선택으로 잘못 잡아서 진짜 다 날릴 수도 있는 운으로 극과 극으로 가는데, 개개인의 운을 보지 않으면 이거를 잡아야 된다, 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요.
음, 음, 네, 음,
왜냐면 어떤 분은 진짜 잡아야 되는 분들이고 어떤 분은 정말 잡으면 안 되는 시기거든요.
네, 음,
대체적으로는 잡으면 좋은 기회일 수 있는 퍼센트는 조금 높기는 하나, 내가 이 안 되는 퍼센트에 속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이제 신중한 결정을 하셔야 하고, 그때는 점사를 보시는 게 좋죠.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오늘 양띠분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고, 양띠분들에게 또 선생님이 이렇게 좋은 이야기 해주시고, 이것도 어찌 보면 좋은 기운을 나눠주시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남은 한 해 더 기운차게 더 좋은 인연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